김준형, 김준형, 김준형.
서상범, 서상범, 서상범. 안녕하십니까, 김준형입니다. 사실 저는 여기 와서 발언을 부탁받았습니다. 그래서 올라올 때까지 고민했는데요. 서상범 후보를 보면 약간 얄밉습니다. 이 정도의 놀라운 경력과 실력을 가지고도 지금까지 너무 아무도 아닌 것처럼 어딘가 숨어 있었잖아요. 그죠? 왜 그랬을까요? 가장 중요한 시간에 등장하기 위해서. 그렇죠? 여러분, 상남자를 얘기하듯이 그냥 범이 아니라 상범입니다. 그렇죠? 상범이 포효할 때가 왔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상범이 하면 포효하라 해주십시오. 상범이! 한 번 더 합시다. 상범이! 여러분, 여기서도 밤에는 광화문에서도 고생이 많습니다. 근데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이게 무슨 연결고리가 있을까요? 여기는 구로구의 시민들과 함께 책임지고 갈 구로구청장을 뽑고, 저기 광화문에는 나라를 망친 내란 수괴를 끌어내리기 위해서 밤마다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는 연결이 됐다, 연결이 되지 않았다. 연결이 됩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의 싸움이 대통령의 부적합한 한 인간을 끌어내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바꾸고 살고 싶은 나라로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맞죠? 그러면 다 끌어내리면 남은 게 있겠습니까? 없죠. 하나씩 쌓아야 합니다. 바로 밑에서부터 쌓는 것이 진짜 나라를 만드는 가장 좋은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그럼 어디서부터 시작할까요? 그러고요, 서상범이죠? 맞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이겨야 합니다. 맞죠? 맞습니다. 네, 구호 외치고 내려가겠습니다. 윤석열은 감옥으로! 서상범은 감옥으로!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윤석열은 감옥으로! 서상범은 감옥으로! 감사합니다.
윤석열 탄핵 소추 변호사 국가대표 구청장 기호 삼 번 서상구로의 범이 왔습니다.
기호 삼 번 삼 번 서상범 왔다. 서상범. 윤석열 탄핵 변호사 서상범. 능력 있고 확실한 기호 삼 번 윤석열 탄핵 변호사 국가대표 구청장이야. 구로를 바꿀 큰 일꾼 오늘과는 다른 구로 될 거야. 서상범. 서상범이야. 서상범이야.
대통령이 선택한 사람, 능력은 서상범이야. 서울시도 선택한 최고 일꾼 바로 서상범이야. 구로구를 세계 속으로 차원이 다른 비전을 난 선택해 이젠 서상범.